자, 삼십팔 강은 구의 겉넓이와 부피야. 구의 겉넓이와 부피. 구 얘기하면 어떤 거 얘기하는 거냐면 공 모양처럼 생긴 거 얘기하는 거야. 공 모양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자, 이 구의 중심에서 어디를 이르든지 간에 다 길이가 같아. 그죠? 요 반지름이 다 같아. 요 아래로 가든지 옆으로 가든지 어느 면에 닿든지 전부 길이가 같은 걸 우리가 구라고 하죠. 구. 그래서 첫 번째, 구의 겉넓이. 구의 겉넓이는 우리가 실제로 증명을 하기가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되냐면 이 구 모양을 사과 깎듯이 이렇게 계속 선생님이 돌려서 깎았어. 돌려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돌려서 깎았어. 얘를 얇게 깎아가지고 아주 나노 사이즈로 작게 깎아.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제 붙였더니 원 모양처럼 이렇게 되더라 이거야. 선생님이 원 모양이 되게 붙인 거야. 아주 얇게 만들어가지고. 그쵸? 자, 그랬더니 어떻게 됐냐면 반지름이 두 배가 되는, 아, 원이 된다 이거야. 그래서 구의 겉넓이는 파이 알의 제곱을 해서 사 파이 알의 제곱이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야. 그죠? 아, 겉면을 선생님이 얇게 나노 사이즈, 우리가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아주 작은 사이즈로 잘라가지고 이렇게 원 모양으로 붙이면 반지름 이 알이 되는구나. 그래서 구의 겉넓이 S는 사 파이 알의 제곱이 된다는 거고요. 요거 이제 외워놓으면 좋겠죠. 그죠? 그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두 번째는 구의 부피예요. 구의 부피는 어떻게 하냐면 선생님이 원뿔이랑 비슷한 방법으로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원기둥 안에 구를 빠뜨릴 거야. 빠뜨리는데 어떻게 빠뜨릴 거냐? 이게 꽉 차게 빠뜨릴 거야. 구를. 꽉 차게. 구를 빠뜨릴 거야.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자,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 봐봐. 자, 선생님 여기 꽉 차게 채웠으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알이었잖아. 여기부터 여기까지도 알일 거 아니야. 그럼 이 높이가 얼마가 되냐면 이 알이 되는 거야. 원기둥의 높이가. 그리고 반지름은 원래대로 알이 되는 거고. 자, 요렇게 빠뜨렸더니 물이 삼분의 이만큼 흘러 넘치더라 이거야.
아, 그래서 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는, 구의 부피는 원기둥의 부피에, 다 높이가 이알로 같죠, 그죠? 부피에 얼마가 되냐면 삼분의 이만큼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게 된 거예요. 아, 원기둥 부피의 삼분의 이만큼이구나. 그래서 자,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 제곱 곱하기 높이잖아요. 높이 대신 선생님 뭐 넣은 거냐면 이알을 넣은 거예요. 아, 여기다 이알을 넣었구나. 그리고 곱하기 삼분의 일을 한 거죠. 왜? 삼분의 이 배만큼 차지하니까 부피를. 그래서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된다는 걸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원기둥의 부피인 V는, 아, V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됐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도 외워두면 좋겠죠. 그쵸? 아, 그렇구나. 이해됐죠? 자, 구에 대한 내용은 다 한 거예요. 만약에 반구를 물어봤어. 아, 만약에 반구를 물어봤어요. 선생님, 반구. 자, 반구의 부피는 어떻게 해주면 돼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에 반 해주면 돼요. 그죠? 반 해주면 돼요. 아, 구의 부피의 반이구나. 하지만 구의 겉넓이는 아니에요. 반구의 겉넓이는 달라요. 반구의 겉넓이는요. 자, 반이 있는데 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밑에 밑면이 붙어 있잖아요. 이렇게 요 면이. 그래서 아, 사 파이 알 제곱에 반을 해준 다음에요. 요 알짜리 파이 알 제곱이라고 하는 원의 넓이도 더해줘야 돼요. 아, 여기 뭐가 들어가? 아, 구의 겉넓이에 반하고 원의 넓이를 더해줘야 돼. 원의 넓이를 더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해되죠? 아, 이렇구나. 자, 이렇게 보기 좋게 만들어 놓을게요, 선생님이. 그 다음에 삼 번. 세 번째는 원뿔과 구, 원기둥, 부피 사이의 관계예요.
자, 선생님이 아까 뭐라고 얘기했었냐면요. 부피가 원기둥의 부피인데 구를 꽉 차게 선생님 넣을 거예요. 구를 꽉 차게 여기다가 구를 꽉 차게 이렇게 넣을 거고요. 이 안에 또 뭐를 넣을 거냐면요. 뿔을 또 꽉 차게 이렇게 넣을 거예요. 세 가지를 다. 그래서 높이가 이 알로 같고요. 아, 반지름이 알로 같은 형태가 되겠죠. 그럼 선생님이 일단 원뿔의 부피를 구했더니 첫 번째 원뿔의 부피를 구해봅시다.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일단 해줘야 되고요. 파이 알 제곱 곱하기 에이치니까 이 알을 해줘야 돼요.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 알 세제곱이 되겠죠. 두 번째, 여기서 구의 부피를 이제 따져봤더니 구의 부피는 외웠죠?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이라고. 세 번째, 원기둥의 부피를 구했더니 자, 밑넓이 곱하기 높이라 이거야. 그죠? 밑넓이 곱하기 높이야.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 이 파이 알에 아, 세제곱이 된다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사이의 관계를 비율로 알아봅시다. 그래, 비율로. 아, 그러면 삼분의 이 파이 알 세제곱 대 삼분의 사 파이 알 세제곱 대 이 파이 알의 세제곱이 되네요. 뭐가? 원뿔의 부피 대 구 부피 대 원기둥의 부피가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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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세제곱 알 세제곱 알 세제곱. 그 다음에 양변에 삼을 쫙 곱했더니 곱했더니 이 대 사 대 육이 돼. 그래서 얘를 다시 약분했더니 일 대 이 대 삼이 되더라 이거야. 그래서 아, 원뿔의 부피 대 구의 부피 대 원기둥의 부피는 일 대 이 대 삼이라는 걸 알 수 있다. 아주 또 중요한 내용을 했어요. 요 부피의 비 알아두시면 좋겠죠? 음. 자, 여기까지. 이해됐죠? 선생님 이제 필기할게요. 자, 일 번부터 구의 겉넓이부터 필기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구의 부피 필기할게요. 자, 그 다음에 삼 번 마저 필기할게요.
다음 도형의 겉넓이와 부피를 구해볼 건데요. 반구가 위에 있고요. 그쵸? 그 다음에 아래에는 원기둥 모양이 있어요. 겉넓이는 요 반구 모양 하나랑요, 요 원기둥의 옆넓이하고요, 요 밑넓이 세 개를 구해서 합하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 겉넓이를 먼저 구해봅시다. 첫 번째 먼저 반구의 이제 겉넓이를 구할 거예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면요. 어, 파이 삼분의 얘는 사 파이 알의 제곱이에요. 사 파이 알의 제곱 나누기 이한 형태가 되겠죠? 맞죠? 그럼 얼마가 나와요? 이게 첫 번째 거 구한 거예요. 얼마 나와요? 삼십이 파이 나오겠죠? 맞죠? 두 번째 거 구하려고 했더니, 자, 얘를 쫙 펼치면 얘가 이 삼 번 원의 둘레하고 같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면 얘가 팔 파이가 되죠. 여기는 십이 되고, 따라서 팔십 파이라고 구할 수 있죠. 세 번째는 아 그냥 원의 넓이죠. 어떻게 구해요? 십육 파이 이렇게 구할 수 있죠. 맞아요? 따라서 합하면 삼십이 파이 더하기 팔십 파이 더하기 십육 파이 해주면 돼요. 계산하면 백이십팔 파이가 되겠죠. 따라서 백이십팔 파이 제곱센티미터 이렇게 만들 수 있죠. 자, 다음은 부피입니다. 부피는 더 간단하죠, 원래. 자, 그냥 반구의 부피에다가요, 더하기 원기둥의 부피 하시면 돼요. 겉넓이와 겉면에 있는 모든 넓이를 합해야 되니까 조금 복잡하지만 부피는 간단합니다. 그죠? 그 안에 들어가는 물의 양을 측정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다 반, 반구 부피랑 원기둥의 부피에서 더해주면 됩니다. 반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 곱하기 뭐 하면 돼요? 이분의 일 하면 돼요. 맞죠? 더하기 원기둥의 부피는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십 하면 되겠죠. 계산하면 되죠. 그죠? 약분해주고요. 삼분의, 그죠? 백 육십사 곱하기니까 이십팔 파이 더하기 백육십 파이가 돼요. 자, 계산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삼분의 백이십팔 파이 더하기 사백팔십 파이가 되니까 아, 삼분의 육백팔 파이가 되겠네요. 그죠? 아, 따라서 부피는 삼분의 육백팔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겠죠.
자, 이번엔 겉넓이가 육십사 파이래요. 그러면은 구에 겉넓이가 나와 있으니까 아, 사 파이 알의 제곱이 육십사 파이가 나왔다는 뜻이죠. 약분해 주시고 알제곱은 얼마예요? 십육이 되죠? 알은 사. 음, 따라서 사 센티미터가 되겠네요. 다음 그림과 같은 아, 반지름이 길이가 이 센티미터인 구가 원기둥 안에 꼭 맞으면 얘는 이 알이 된다고 그랬죠. 선생님, 여기 사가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빈 공간의 부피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원기둥의 부피에서 뭘 빼면 돼요? 구의 부피를 빼면 되겠구나. 어, 그러네. 구의 부피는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h고 구의 부피는 삼분의 사 파이 알의 세제곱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아, 얘는 십육 파이고요. 얘는요, 삼분의, 아, 삼십이 파이구나. 빼주면 어떻게 돼? 삼분의 사십팔 파이에서 삼십이 파이를 빼준 거죠. 그러니까 삼분의 십육 파이가 된다는 거 알 수 있어요. 아, 삼분의 십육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구나. 근데 이렇게 풀지 않고 이렇게 풀어도 돼요. 문제를 이해하면요. 이제 이건 방법 일 번이고요. 방법 이 번. 자, 요런 방법도 있죠. 원기둥의 부피에 이 안에다가 구를 넣었다 빼면요. 얼만큼 남아요? 삼분의 이만큼 물이 쏟아지니까 삼분의 일만큼이 물이 남잖아요. 얘가 바로 빈 공간이 되는 거예요. 빈 공간. 이해되죠? 아, 그러네. 빈 공간이 되네. 따라서 원기둥의 부피인 파이 알의 제곱 곱하기 h를 한 다음에 삼분의 일 곱해줘도 돼요. 그러면 삼분의 십육 파이가 바로 나와요. 맞죠? 요렇게 계산하는 방법도 있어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